수요예배 이 맹추위를 뚫고 이 예배 자리로 나온 모든 주의 백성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좌우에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을 만나니 하나님을 배운 것 같습니다. 예, 저는 지난번 12월 첫 주에 김포성문교회로 부임하게 된 고등부를 담당하는 박영찬 목사라고 합니다. 예, 잘 부탁드립니다. 예, 사랑하는 김포성문교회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2023년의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쉼없이 달려온 2023년, 여러분들께서는 2023년을 어떻게 평가하고 계시나요? 아쉬움이 남으시나요? 아니면 이 정도 내가 지내왔으니 선방했다라고 하면서 만족감을 느끼고 계시나요? 지금 우리는 예배의 자리로 모였습니다. 그래서 한번 신앙적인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2024년에 수많은 예배 가운데 성도님들께서는 무엇을 경험하시고 무엇을 느끼셨나요? 오늘 본문은 시편 130편입니다. 시편 130편은 먼 거리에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왜 이들은 평안하고 안락한 집을 떠나 사나운 맹수들과 독사들이 득실득실한 그 광야의 땅을 지나 예루살렘 성전으로 나아갔을까요? 저희가 육체적 피곤함을 이겨내고 이 예배의 자리, 수요 예배의 자리로 나온 것처럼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믿음의 선배들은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예루살렘 성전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예배에 참여하는 예배자의 마음은 어떠한 마음가짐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시편 130편에 표제어가 있습니다. 그 표제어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입니다. 시편 120편부터 시작되는 15편의 시편들은 자신의 집을 떠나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 나아가는 순례자들이 고백했던 시편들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1년에 3번씩 예루살렘 성전으로 나와 하나님께 제사 드릴 것을 율법으로부터 요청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향한 여행, 즉 신앙의 순례를 출발하였습니다. 사랑하는 김포성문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왜 매주 예배의 자리에 나오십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모든 죄악, 즉 미래에 우리가 행할 모든 죄악들을 속죄하여 주셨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께 구원받기 위하여 이 예배의 자리에 나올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에서 그 구원이, 그 은혜가 충족하게 완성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매주 예배의 자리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함입니다. 십자가의 구원의 은혜로 이제 우리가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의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어떻게 살아갈지를 듣기 위하여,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기에 필요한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하여 예배의 자리로 나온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께 속죄 제사를 드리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으로 나아가기도 했지만 그들이 성전을 방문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성전에 있는 제사장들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르침을 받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재미있는 사실 중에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어도 하나님의 말씀과 가르침을 들을 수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성전을 섬기는 그 제사장들, 즉 레위인들이 그들의 마을, 그들의 곁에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한 이후에 땅을 분배하였던 여호수아서를 살펴보면 모든 레위인들이 이스라엘 성전에서 살아갔던 것이 아니라 각 지역에 흩어져 있다가 자신의 차례가 되면 중앙성소, 즉 성막과 성전을 섬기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모였습니다. 그리고 일정 시간을 그곳에서 섬기다가 다시 자신이 살았던 마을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예루살렘 성전을 섬기는 그 레위인으로서의 자신의 차례가 아니라면 레위인들은 각자 자신의 지역에서 다른 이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그들의 마을 가운데 지속적으로 전파하였습니다. 이것이 무슨 얘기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굳이 예루살렘 성전을 가지 않을지라도 그들 곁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깊이 듣고자 예루살렘 성전으로 1년에 세 차례 출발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히 자신의 마을에서도 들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예루살렘 성전을 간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시편 120편 5절에서 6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내가 화평을 미워하는 자들과 함께 오래 거주하였도다. 아멘. 성전을 향해 떠나가는 그 믿음의 선배들, 순례자들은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내가 지금 메섹, 게달, 즉 이방 나라에 있는 것만 같다는 느낌이 든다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살고 있는 곳은 이스라엘 땅이지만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처럼 내 삶을 돌아보니 아, 내가 하나님을 거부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구나 라는 것을 새삼스럽게 깨달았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매일 제사장님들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르침을 받고 있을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거부하는 생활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성전으로 출발하겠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전에서 자신의 백성들을 만나시겠다라고 하셨사오니 비록 험난하고 힘든 여정이지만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내가 이 안락한 집을 떠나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겠다라고 고백하며 그 신앙의 여정을 출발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시나요? 죄악된 나의 삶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이곳으로 오셨나요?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는 삶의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아니면 추위를 벗어나 온라인 예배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서 예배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자리로 나와 예배해야 되는 이유는 악은 평범하기 때문입니다. 악의 평범성. 이 단어는 독일의 철학자 한나 아렌트가 그의 책 예루살렘의 아이히만에서 강조한 이야기입니다. 한나 아렌트는 1961년 예루살렘으로 압송된 나치 전범 아돌프 아이히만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는 유럽의 여러 지역에서 유대인들을 사로잡아서 수용소에서 죽이고 무차별 학살에 깊이 관여한 나치의 중요 인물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렌트는 라디오로 아이히만이 잡혀서 재판을 받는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한 가지 상상을 하였습니다. 그 사람은 어떻게 생겼을까? 악마처럼 생겼을까? 가스로 사람들을 죽이는 거에 무감각했다고 하니 얼마나 악하게 생겼을까? 그리고 TV로 생중계되는 재판의 성장을 궁금증을 가지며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아렌트는 아이히만 얼굴이 잔혹한 마귀처럼 생겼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평범하게 생겼다는 사실에 1차적으로 놀랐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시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옆집 아저씨처럼 생겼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그리고 아이히만이 재판 가운데 자신은 잘못이 없으며 단순히 상관이 시키는 일에 성실하게 임했다는 진술만을 반복하는 것을 바라보며 또다시 놀랐습니다. 아이히만에 대한 재판이 모두 끝났을 때 한나 아렌트는 악은 평범하다라는 결론을 내립니다. 악의 평범성은 모든 사람이 당연하게 여기고 평범하게 행하는 일들이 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지적합니다. 아이히만은 성실하게 자신의 눈앞에 다가오는 서류들에 도장만 찍었을 뿐입니다. 근데 그 서류가 유대인들을 가스실에서 죽이는 서류였으며 유대인들을 수용소로 이송하는 열차의 허가 서류였습니다. 그리고 그 서류에 그냥 성실하게 평범하게 그냥 도장을 찍었다는 사실에 한나 아렌트는 주목하였습니다. 사랑하는 김포성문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죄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평범함과 익숙함입니다. 우리는 타락한 인간입니다.
창세기에서 이야기하듯이 인간의 타락으로 창조세계가 왜곡되었습니다. 우리는 왜곡된 세상을 일상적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곳에서 이 세상에 순응하여 평범하고 일상적으로 살아가는 것은 악한 일입니다. 우리는 평범함으로부터, 익숙함으로부터 찾아오는 우리의 삶을 종먹고 있는 일상이라는 죄악을 경계해야 합니다. 우리는 의식적으로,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배입니다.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가는 악한 본성을 가진 존재이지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으로 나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우리에게 평범함을 찾아와 우리의 인생에 깊이 뿌리고 있는 그 죄악에 대하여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고 계시나요? 시편 130편 1절에서 2절입니다. 제가 대표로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아멘. 시인은 자신이 있는 곳을 깊은 곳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깊은 곳이라는 단어를 살펴보면 이 단어는 엄청난 고통의 장소입니다. 그런데 왜 시인은 자신이 있는 곳을 깊은 곳, 고통이 가득한 장소라고 고백하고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성전을 향해 나아가는 길에 부르는 신앙인들의 노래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데 왜 이런 고백부터 시작하고 있을까요? 시인이 경험하는 고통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시편 130편 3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제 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아멘. 시인이 고통을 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자신의 죄악 때문입니다. 정의롭고 악을 미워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는데 그분을 만나고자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고 있는데 새삼스럽게 나는 죄인이구나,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신데 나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죄인이구나 라고 하는 이 모습들이 상충되고 있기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지? 정의로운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만날 수 있지? 라고 하며 자신의 마음 가운데 고통이 찾아온 것입니다. 지금 시인은 세상 가운데 경험했던 고통 때문에 울부짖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이 세상 살아가는 게 너무 힘듭니다. 나 좀 도와주세요 라고 울부짖는 게 아니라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며 부르짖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비난받을 만한 큰 죄를 지은 것이 아니라 그동안 자신이 외면하였던, 나는 괜찮은 삶을 살아가고 있었어. 나는 평범한 삶을 살아가는 소시민이야. 난 특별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 라고 얘기했던 그 외면했던 나의 삶 가운데 찾아온 일상이라는 죄악을 발견하면서 나의 죄된 본성을 발견하면서 선하시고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두려워진 것입니다. 죄인인 나의 모습을 직면했기에 지금 고통스러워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김포성문교회 여러분, 매주 드리는 예배 가운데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하신가요? 평온하신가요? 이번 한 주도 무사히 큰일 없이 지내서 감사하고, 좋은 사람들 만나서 감사하고, 그들과 즐거운 시간 보낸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오늘도 예배 시간에 늦지 않았음에 감사하며, 이런 마음으로 예배의 자리에 오시나요? 아니면 회사 생활하는 것이 너무나 버겁고 가족들과 친인척들 간의 관계 속에서 좋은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솔직히 너무 지치고, 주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여 살아가는 것도 이제는 버겁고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나님 말씀으로 위로받고 싶어서 이 예배의 자리로 나오셨나요? 네, 좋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나오셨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 예배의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인인 우리가 이 자리에 예배하기 위하여 나와왔다는 것입니다. 죄인인 우리가, 심판받아 마땅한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예배의 자리 가운데 서 있습니다. 예배는 죄인인 우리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말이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신가요? 죄인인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죠? 이 문제 때문에 오늘 본문의 시인은 괴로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는데 우리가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 자체가 이상한 일입니다. 죄인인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죄인인 우리는 근본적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예배 가운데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것 자체가 한 가지 사실을 강력하게 증거합니다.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시편 130편 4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아멘. 여러분들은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시나요? 그렇다면 우리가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고 죽지 않았음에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고백해야 될 가장 큰 감사의 제목 중에 하나는 오늘도 예배 가운데 선하시고 죄를 미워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죽지 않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지속적으로 매 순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필요한 이유가 무엇인가요? 바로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에 대하여 어떤 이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래, 우리의 인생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필요하지. 예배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해야지. 그러나 내가 근데 지속적으로 십자가를 묵상할 만큼 내가 죄인인가?
나는 매일 성경을 읽고 있고 한 번도 예배의 자리에 빠지지 않았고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있다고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받고 있는데 나는 괜찮은 사람인데 십자가가 매 순간순간마다 잊지 않으려고 노력해야 할 만큼 내가 은혜가 필요한 존재인가? 라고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죄인이고 죄악으로 인해 세상은 망가졌으며 우리의 죄악 중에 가장 큰 죄악은 이 세상 가운데 순응하여 살아가는 평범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에겐 지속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 사실을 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잠시라도 놓친다면 남들이 보기에 정말로 견실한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지도 모르지만 우리는 여전히 죄악 속에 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김포성문교회 성도 여러분, 왜 우리는 이곳으로 나와야 할까요? 왜 우리는 예배의 자리로 나와야 할까요? 온라인으로 예배 드릴 수 있는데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가정에서, 회사에서 나는 신앙을 지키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왜 굳이 이곳에 나와서 예배해야 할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익숙함이라는 제약에서 벗어나 좀 더 하나님을 경험함으로써 그 제약으로부터 민감해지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이 살고 있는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충분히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전을 향한 신앙의 여정을 출발하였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나요? 익숙함에서 벗어나, 죄악에서 벗어나 우리의 구원주 되시는, 사유하시는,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을 마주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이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마주해야 합니다. 죄인이 우리가 예배 가운데 거룩하신 하나님의 그 앞에 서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새삼스럽게 다시 한번 발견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마주하는 가운데 가장 파격적인 일이 일어납니다. 시편 130편 5절에서 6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아멘. 하나님을 마주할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가장 파격적인 일은 우리가 하나님을 기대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죄인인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떠나가는 것이 우리의 본성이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것은 우리의 본성을 배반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예배의 자리에 나옴으로 우리는 그 파격적인 일에 동참하게 됩니다. 이 일은 예배 가운데 하나님을 마주할 때만 가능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김포성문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예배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을 마주하시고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가장 파격적인 일을 우리의 삶으로 만들어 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예배 가운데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을 마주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이곳에 계셨지만 우리는 매주 예배를 드린다, 1년에 52번 예배를 드린다 라는 익숙함에 속아 하나님을 외면하고 우리들만의 잔치로 이 예배 자리를 격하시켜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익숙함이라는 제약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마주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평범함이라는 제약에서 벗어나 하나님을 위한 삶, 그 파격적인 일을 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같이 찬양으로 고백하겠습니다.